안녕하세요, 쌈밥입니다. 오리진 디아루가 펄기아 공지가 나왔습니다. 공지에 의문점이 몇 가지 있었는데 그 부분은 영상 후반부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알아볼까요? 오리진 디아루가 펄기아를 만날 수 있는 공개된 이벤트 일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24년 2월 17일, 18일 이틀간 미국 LA에서 진행되는 신오투어와 24년 2월 24일, 25일 이틀간 전세계에서 진행되는 신오투어 글로벌입니다. LA 신오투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LA 신오투어 이벤트 매시간 후반 30분 동안 오리진 디아루가와 오리진 펄기아가 등장합니다. 이걸 시공이변이라고 부릅니다. 왼쪽은 이벤트 앞 30분 동안 등장하는 레이드 보스, 오른쪽은 뒤 30분 동안 등장하는 시공이변 레이드 보스입니다. 오리진 디아루가 펄기아는 이번에 처음 등장이면서 색이 다른 모습도 풀리고 전용기도 배우고 있을 수 있습니다. LA 신오투어 티켓을 구매하지 않은 유저도 리모트 패스로 오리진 디펄 레이드를 초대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LA 신오투어에 참여하지 않은 유저는 전용기와 색이 다른 모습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작년 라스베가스 호연 투어 때 제가 알기로는 티켓은 구매했지만 이벤트에 가지 않은 분들은 리모트 레이드로 승리 시 전용기를 배우지 않은 상태로 포획이 가능했었습니다. 올해도 비슷하겠죠? 시공이변은 야생몬에도 변화를 줍니다. 공통적으로 시공이변이 없을 때는 sinnoh 모자 쓴 피카츄가, 시공이변 때는 히스이 모자 쓴 피카츄가 등장합니다. 수상한 유적지 서식지엔 모자 쓴 피카츄와 히스이 찌리리공, 사마자르가 등장합니다. 히스이 찌리리공은 이번에 처음 색이 다른 모습이 등장합니다. 해변의 도시 서식지엔 모자 쓴 피카츄, 히스이 침바루, 히스이 워글이 등장합니다. 히스이 침바루도 이번에 처음 색이 다른 모습이 등장합니다. 독 웅덩이 서식지에는 모자 쓴 피카츄, 히스이 가디, 다투곰이 등장합니다. 스컹뿡은 이번에 처음 색이 다른 모습이 등장합니다. 산의 온천 서식지에는 모자 쓴 피카츄, 히스이 포푸니, 히스이 크레베이스, 신비록이 등장합니다. 향로도 영향을 받습니다. 원래는 sinnoh 알파벳으로 안농이 등장하지만 시공이변 시 히스이 알파벳인 안농 HISU가 향로에서 등장합니다. 시공이변과는 별개로 LA 현장에서만 즐길 수 있는 이벤트 소식이 추가로 나왔습니다. 로즈볼 스타디움에서 로토무와 관련된 퍼즐을 풀면 전세계 트레이너들도 로토무와 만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현장에서 팀플레이 시 레지 시리즈와 만날 수 있고 루트에서 처음으로 백색끈 베스나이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베스나이 백색끈의 모습은 데스연어로 진화 가능하지만 아직 포고에는 구현 소식이 없습니다. 참고로 데스연어는 암수의 종족각과 모습이 다릅니다. 강위와 빛나모자를 쓴 모부기, 불꽃숭이, 팽돌이가 고 스냅샷과 필드 리서치에서 등장하고 야생에서 유크시, 엠라이트, 아그놈이 등장하며 이들과 고 스냅샷 촬영 시 한 번 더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LA 티켓 구매자가 받을 수 있는 색이 다른 shiny 장기 리서치는 글로벌 때 구매하는 것보다는 난이도가 쉽지만 지난 호연 때 생각해보면 그래도 오래 걸립니다.
신오투어 글로벌 때도 디아루가 펄기아 그리고 오리진 디아루가와 오리진 펄기아가 등장합니다. 마찬가지로 시공이변 때만 오리진 폼이 등장하는데 글로벌 때는 고대의 동굴과 지열의 연못 시간대에만 시공이변이 발생합니다. 그때가 언제인지 알아봐야겠죠? 현재 시간 24년 2월 24일과 25일 신오투어 글로벌 타임테이블입니다. 이 중에서 시공이변이 발생되는 시간만 따로 확인해두세요. 포고 유저 누구나 다이아몬드 또는 펄 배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영문 공지로 보면 선택한 배지에 따라서 다이아몬드는 전용기를 배운 디아루가 한 마리를, 펄은 전용기를 배운 펄기아 한 마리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시간 제한 리서치나 스페셜 리서치를 통해 만날 수 있게 해놨을 것 같네요. 참고로 오리진 디아루가와 오리진 펄기아는 포켓몬 홈으로 보낼 수 없습니다. 전용기 시간의 포효와 공간 절단은 필드 효과가 있습니다. 시간의 포효 사용 시 별의 모래 5000과 디아루가 사탕 5개가 소모되며 효과 발동 시 6분 동안 내가 사용 중인 도구의 타이머가 정지됩니다. 적용 가능한 도구는 향로, 산책향로, 행복의 알, 별의 조각입니다. 한 번에 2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고 다시 사용한다 버튼을 누르면 최대 24시간까지 연장할 수 있다고 하네요. 영상을 보면 혹할 수 있으나 너무 많은 별의 모래가 들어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필드 효과를 사용하기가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별의 모래 이벤트나 별의 모래를 많이 주는 포켓몬들이 계속 등장했었나 보네요. 공간절단 사용 시 별의 모래 5000과 펄기아 사탕 5개가 소모되며 필드 효과가 10분 동안 적용되어 야생 포켓몬과 만날 수 있는 범위가 늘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포고풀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흰색 원까지만 포획이 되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고 손으로 잡는 분들한테만 약간 영향이 있을 것 같네요. 공간절단도 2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고 다시 사용한다 버튼을 눌러서 최대 24시간까지 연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시간의 포효와 공간절단은 동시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참고로 루브도는 시간의 포효와 공간절단을 배울 수 없습니다. 디아루가 오리진에 대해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강철 드래곤 타입이라서 격투와 땅에만 약합니다. 종족값은 공격 270, 방어 225, 체력 205, 40렙 기준 max CP는 4090, 50렙 기준은 4624입니다. 레이드 난이도는 보통입니다. 30렙 이상 괴력몬 6마리씩만 준비되어 있다면 3계정으로 충분히 클리어됩니다. 오리진 디아루가의 20렙 기준 개체값 100% CP는 2337, 눈 또는 강풍 날씨 부스트를 받은 25렙 기준은 2921입니다. 디아루가가 배우는 기본 공격은 용의 숨결 메탈클로, 차징 공격은 용성군, 아이언헤드, 번개, 레거시, 시간의 포효입니다. 오리진 디아루가와 어나더 디아루가의 종족값 비교입니다. 어나더 폼이 공격이 5 높지만 오리진 폼이 방어가 14 높네요. PVP에서 동시에 차징 기술을 쓴다면 어나더 폼이 우선권을 갖습니다. 드래곤 타입 기술인 용성군과 시간의 포효를 비교해보겠습니다. 레이드에서는 용성군 위력 150, 쿨다운 3.6초 1차징 기술이고 시간의 포효는 위력 160, 쿨다운 2.5초 1차징 기술입니다. 레이드에서는 시간의 포효가 더 좋은 기술이죠. PVP에서는 두 기술 모두 위력이 150, 필요 에너지는 65입니다. 다만 용성군은 사용 후 자신의 공격 2랭크 하락이 있지만 시간의 포효는 너프가 없습니다.
종족값과 기술의 차이로 발생되는 장단점이 있어서 오리진과 어나더 중 뭐가 더 좋다라고 딱 잘라 말하긴 어려울 것 같네요. 오리진 펄기아는 물 드래곤 타입이라서 드래곤과 페어리에 약합니다. 종족값은 공격 286, 방어 223, 체력 189, 40렙 기준 max CP는 4142, 50렙 기준은 4683입니다. 펄기아의 raid 난이도도 보통입니다. 오리진 펄기아의 20렙 기준 개체값 100% CP는 2367, 비 또는 강풍 날씨 부스트를 받은 25렙 기준은 2958입니다. 펄기아가 배우는 기본 공격은 용의 숨결 Dragon Tail, 차징 공격은 용성군, Hydro Pump, 불대문자, Aqua Tail, 레거시 공간절단입니다. 펄기아 오리진과 어나더 폼의 종족값 비교입니다. 오리진 폼이 공격력과 방어가 더 높습니다. 드래곤 타입 기술인 용성군과 공간절단을 비교해보겠습니다. raid에서 공간절단은 위력 160, cooldown은 2.5초 1차징 기술이라서 용성군보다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raid에서는 그래도 영린을 가진 레쿠자를 더 사용할 것 같네요. PVP에서는 공간절단이 위력 95, 필요에너지는 50이라서 용성군보다는 빨리 쓰되 위력은 낮습니다. 스톤엣지랑 비슷한 느낌일 것 같네요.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위력이 낮더라도 PVP에서는 종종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신오투어 글로벌에 대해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시공이변이 일어나는 고대의 동굴과 지열의 연못 시간에 raid 리스트의 변화가 생깁니다. 신오투어 글로벌 야생몬 리스트입니다. 활기찬 산책길 때 등장하는 포켓몬들입니다. 깝질문은 지역 한정이니 이번 기회에 잡아보세요. 고대의 동굴 서식지 때는 시공이변이 발생되어 히스이 모자 쓴 피카츄가 등장합니다. 독의 바위들 서식지 때 등장하는 포켓몬들입니다. 두개도스, 딥상어동 등 포켓몬의 고개체와 사탕 노려보세요. 지열의 연못 서식지 때는 시공이변이 발생되어 히스이 모자 쓴 피카츄가 등장합니다. 뿔카노 등 포켓몬의 고개체와 사탕 노려보세요. 신오투어 글로벌 때도 이로치 확률업이 적용됩니다. 색이 다른 모부기, 불꽃숭이, 팽도리, 스컹뿐과 야생에서 만나기 쉬워지고 5km 아래서는 히스이 찌리리공과 침바루, 10km 아래서는 파치리스, 페라페, 무스틈니와 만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현지 시간 2월 24일 10시부터 25일 18시까지 한정 팀 챌린지가 열리며 완료 시 레지 시리즈를 만날 수 있습니다. 루트에서는 베스나의 백색끈의 모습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공지의 내용이고 지금부터는 제가 나이언틱에 문의를 했지만 답변받지 못한 내용입니다. 신오투어 글로벌 공지를 보면 오리진 디아루가든 펄기아든 색이 다른 모습을 얻는 건 당연히 확률이지만 전용기를 배우고 있는 것도 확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시공이변 때 오리진 모습 raid를 성공해도 전용기를 안 배우고 있을 수 있다는 건데 신오투어 LA는 이 부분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작년 라스베가스 호연 투어 때를 생각해보면 분명 큰 혜택을 줄 텐데 저는 이번에 LA에서 오리진을 잡으면 전용기를 배우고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물론 예상일 뿐이니 틀릴 수 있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 주변에 LA 가는 분이 계시면 미리 반프 띄워놓고 오리진 디펄 교환 부탁드려보세요. 제가 나이언틱에 문의한 또 다른 질문은 이 전용기 확률입니다.
다이아몬드를 선택한 유저는 전용기를 배운 오리진 디아루가를 얻을 확률이 높아지는 거라면 상대적으로 펄기아는 확률이 낮아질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아예 안 나오는 건 아니겠죠? 정확한 확률은 공개 안 하더라도 이해할 수 있게 이 부분 설명을 받고 싶었는데 실패했습니다. 이번 공지에서도 마나피 피온의 아르세우스 이야기는 없었죠. 라이브 때 몇 번 이야기를 했었지만 신오투어 때 안 나오는 4세대는 어쩌면 여름에 진행되는 고페스트 때 등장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색이 다른 건 언제 풀어주려고 그래요, 행크형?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른 포켓몬고 소식이 궁금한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꼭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